십칠 장 칠 절에 한 종이 종일 밭에 나가 수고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런 그에게 이 주인은 왜 이렇게 매정하게 대할까? 힘들게 밭일하고 왔는데 이제는 쉬라고 하고요. 이제는 저녁을 먹으라고 해야 하지 않겠어요? 이것이 정상적인 건데 이 주인은 왜 내가 밥 먹을 동안 시중을 들고 그 후에나 먹으라고 말씀하실까요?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름대로 열심히 율법의 밭을 갈고 돌아왔으나 아직까지 그들에게 안식이 없다. 그들을 보상해 줄 만한 그러한 열매가 없다는 말씀으로 들립니다. 헛수고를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 오신 그 시절까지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무익한 종들이었던 것입니다. 많은 일을 했으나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무익한 종이다. 그러나 그들 앞에 이제 참 주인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수종 들고 나서야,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야 안식할 수 있다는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또 누가복음 십팔 장 이 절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장 이야기가 나옵니다. 재판장이 있으나 이 사람은 첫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요, 둘째는 사람을 무시해요. 그렇기 때문에 과부를 그가 어떻게 대하겠습니까? 지금도 그렇지만 옛날에는 고아나 과부는 정말 먹고 살기 힘들었습니다. 사회에서 가장 하층민이라고 이야기해도 좋을 만한 그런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구약에서 항상 고아와 과부를 불쌍히 여기라는 말씀을 항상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재판장은 그 과부의 이야기를 들어주질 않았습니다. 한 번 가고 두 번 가고 세 번 가고 몇 번을 갔을지 몰라요. 그러나 너무 자주 오다 보니까 그 재판장이 이야기를 합니다.
나를 괴롭게 하니 내가 들어줘야 되겠다. 자, 이것은 무엇에 관한 비유일까요? 그 밤낮 부르짖는 마음이 가난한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기 위해서 지금 이 땅에 메시아가 오셨다는 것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기득권 세력들이 힘없고 빽없는, 가진 것이 없는 자들을 무시하고 있을 때 그들의 원한을, 그들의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서 부유한 재판장은 겨우 귀찮아서 괴로워서 들어줬지만 우리 예수님은 긍휼이 많으심으로, 인자하심으로 그들의 원한을, 그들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면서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있죠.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왜 이런 말씀을 덧붙였을까요? 사실은 이천 년 그때 예수님이 이스라엘 땅에 오셨는데 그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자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메시아를 영접하는 믿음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다. 지금 살펴본 말씀과 같이 종교자들이 백성을 시축해 하는 시대, 아무도 힘없는 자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는 시대, 이웃의 잘못을 용서하지 못하는 시대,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는 시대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바로 은혜의 때가 마침내 이스라엘 땅에 열린 것입니다. 그것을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혹시 아직까지도 자신의 억울함을 하소연할 곳이 없는 분이 계십니까? 이 세상의 불의함을 바라보고 정의가 없음을 한탄하는 분이 계십니까?
내가 여태까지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으나 그 결과가 흡족하지 못해서 때로는 실패로 끝나서 힘들어하는 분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에게 우리 주님은 손을 내미십니다. 나에게 오라. 내가 너희의 원한을 풀어주리라. 너희를 부자들의 압제하에서 풀어주리라. 내가 로마의 식민지로부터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은혜의 때가 열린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과 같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 일을 위해서 오셨고 이 일을 성취하셨습니다. 예전에 저희 가정과 더불어 우리 누님들 두 가정이, 그러니까 세 가정이 복음을 들을 때가 있었습니다. 어, 저쪽 강 건너 응암동 서부교회에서 사역하시던 형제님이 방화동 여기까지 일주일에 한 번씩 오셔서 복음을 전하셨는데 지금은 가깝게 여겨도 그때는 상당히 멀었습니다. 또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다니기 상당히 불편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복음을 전하셨었는데 그때 복음을 듣고 나면 저희 형제들끼리 방에 남아서 들은 이야기에 대해서 우리가 교제를 많이 했어요. 그러던 중 어느 날 한 누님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현태형, 구원이 무엇인지 아직도 궁금하니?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잖아. 뭘 더, 더 이상 따지지? 다 이루셨다네. 믿으면 되지. 구원이 뭐냐고 왜 따져 자꾸. 뭘 찾아. 다 이루셨다네. 아, 이 말을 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저희 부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이 말씀에 동의하게 되고 큰 기쁨을 얻게 되었었는데, 구원은 무엇인가? 우리 주님께서 이미 이루어 놓으신 일을 믿는 것, 자유케 했다는 것을 믿는 것, 죄로부터 해방시켰다는 것을 믿는 것, 우리를 아직도 부족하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것, 우리를 거룩하다고 말씀하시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으셨다는 사실을 믿는 것, 이것은 오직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진리의 말씀을 믿는 것이죠. 내가 나를 보-, 본다면 어떻게 내가 의로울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의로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모든 사람은 죄 가운데 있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것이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입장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입장에서 나를 의롭다고 여기셨다면 그 말씀을 믿는 것, 이것이 복음이고 이것이 구원이라는 것이죠. 내 마음에 진짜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진짜 나는 천국이 있다면 그 천국에 살고 싶다. 싸움이 없는 것, 다툼이 없는 것, 시기심이 없는 것, 병이 없는 것, 죽음이 없는 것, 이런 곳에 살고 싶다. 차별이 없는 곳, 항상 마음속 평강이 흐르는 곳, 이곳에 살고 싶다. 나는 스스로 이룰 수 없고 나는 스스로 찾아갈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당신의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일으키신 것처럼, 거기서 일으켰다는 것은 말씀대로 이루어졌다, 말씀대로 운행되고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세상의 만물이 창세 이후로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에 말씀하신 대로 무엇이 있으라 하면 있고 또 무엇이 있으라 하면 있는 거예요. 그 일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아직까지도 하나님 뜻에 다다르지 못한 존재가 있으니 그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그래서 만물이 신음을 하고 있는데 이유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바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한 세상을 원한다면 그 전까지의 나의 삶이 어떠하든 자신의 잘못을, 내가 잘못 알고 잘못 추구했던 일들에 대해서 회개하고 돌이킬 때 우리 주님은 얼마든지 받아주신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영접하는 자, 그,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를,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사실을 믿는 것. 이것이 참된 하나님의 복음이요 기쁜 소식입니다. 아직도 주님을 영접하지 못하신 분이 계시다면 그런 주님을 만날 수 있는 복된 기회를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멘.